네, 안녕하세요. 아, 다시 시모노세키에 에, 왔습니다. 시모노세키 여기가 어디냐면요, 가라토 시장이라고, 그러니까 수산물 파는 곳인데요. 어, 바닷가에 있는 아주 경치가 좋죠. 안에서 시장에서 사서 어, 갖고 나와서 먹는다고 합니다. 주말에는 뭐 그 뭐 스시도 판다고 하는데 싼 가격에. 저는 이제 주말이 아니라서 오늘 대신 짜잔, 이 시모노세키의 가장 명물이라고 할 수 있는 복어를 한 접시 샀습니다. 원래는 이게 천오백 엔, 우리 돈 한 만 오천 원 정도 하던 건데, 이게 이제 열두 시가 넘어서 오니까 문 닫을 시간 됐잖아요. 새벽 시장 아닙니까? 보통 오전에 팔고 이제 오후에 문 닫는 이 천이백 엔에 아주 싸게 샀습니다. 한번 그 맛을 보기 위해서 제가 <laughs> 참 살다 살다 먹방이라는 것까지 하네. <laughs> 한번 맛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와 봤습니다. 뭐 재밌잖아요. 요즘에 뭐 이런 거 먹방 같은 거 많이 하길래 저도 뭐 먹방까지는 아니고 여기 온 기념으로 한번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십니까? 이야, 복어가 그냥 뭐 좀 초장, 간장 이런 거 안 찍고 일단 맛만 먼저 보겠습니다. 사실 이 잠깐만요. 그래도 일단 먹고 나서 얌전하게 음, 다시 비싸서 못 먹던 복어 회인데 맛있네요. 옛날에는요, 어, 뭐 일본도 복어를 못 먹겠어요. 어, 이 복어는 사실 잘못, 손질 잘못하면은 왜 그 내장 잘못 건드리면 독이 되잖아요. 그래서 복어 먹고 숨지는 사람들이 뭐 일본도 왜 없었겠습니까? 많으니까 아예 복어를 그 막부 시대만 해도, 어, 에도 막부 시대까지만 해도 이게 금지를 했답니다. 못 먹게. 뭐 몰래 먹는 사람도 있었대요. 이제 권세가들. 그런 사람들은요, 복어 요리를 해서 그 하인들, 좀 비천한 사람들한테 먹어보게 했대요. 먹어보게 하고, 먹고 나서 잘못되면 그 사람 잘못된 거, 먹었는데 괜찮으면 자기도 먹고. 참 계급이라는 게 뭔지, 뭐 지금 그 복어 먹는데 그런 얘기할 필요는 없습니다만, 그러다가 어, 잠깐만요. 하나만 더 먹고요. 어이, 쫄깃하네요. 음? 맛있어요. 음, 보시겠습니까? 어이, 복어 쫄깃해. 음, 미안해요. <laughs> 그러니까 근데 이 못 먹게 하다가 나중에 그거 그 왜 그 이토 히로부미 있잖아요. 그 사람이 복어를 좋아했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이토 히로부미가 복어를 워낙 좋아해서 복어를 먹게 먹어도 된다, 뭐 이렇게 이렇게 요리하면 되더라 하고 해서 널리 보급이 돼서 이거 시모노세키 이 가라토 시장의 명물, 시모노세키의 명물이 또 이 복어거든요. 그래서 복어를 한 접시 제가 사서 먹습니다. 아, 갑자기 이토 히로부미 얘기하니까 <laughs> 맛이 안중근 의사를 생각하면서. 아무튼 음, 우마이, 우마이. 갑자기 일본말이 튀어나오네. 맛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시죠.